안녕하세요, 화핑입니다. 오늘은 이 저번에 올려드렸던 마블링 젤몬 이 만드는 방법 영상을 가지고 올려 했는데요. 제가 재료가 없는 관계로 만드는 모습은 어, 알려드리지만 만드는 모습은 못 보여드려요. 네, 이거는 마블링 젤몬 물액기여서 젤몬도 만들 수 있고 걷다가 물 조금씩 소량씩 섞게 되면은 물액기가 돼요. 이렇게 물액기가 되면 이런 식으로 저처럼 되는 건데 지금 바닥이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어, 제가 이렇게 바닥에 그 붙어있던 랩핑지와 코팅 그거를 뗐어요. 이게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코팅지로 하니까 코팅지로 하니까 이게 계속 묶거나 할 때 치우기는 쉬운데 이렇게 떼면은 옆에 이런 선들이 생겨요. 테이프로 붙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군다나 저는 유리가 아닌 나무 책상이어서 그래서 아크릴, 아크릴로 될지 모르겠는데 아크릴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근데 아크릴이 상당히 커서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 만들기 그 만드는 방법은 더보기 상단에 더보기 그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어요. 오늘은 감상만 하실게요. 만드셨을 때 하루가 지나야지 마블링이 생기는데요. 이게 마블링이 생기지 않았다면 마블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통해서 한 번 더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고체 형광펜 물을 한 번 더 넣어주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조절을 잘해야지 손에도 안 묻고요. 녹았을 때는 어, 젤몬이나 어, 한 번 더 만든 거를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 때 봐요. 빠이빠이.